57분 교통정보입니다. 대전, 대구, 부산의 교통정보 실시간으로 운전자에게 전달되고 있고요. 어? 충북만 없네요? 도로 위에 신속한 교통정보를 운전자에게 전달하는 교통방송. 교통량이 급증하고 있는 충북에도 맞춤형 교통정보 제공이 시급한데요. 혹시 충북에만 교통방송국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랫동안 추진해왔지만 생각처럼 쉽게 풀리지 않았던 충북교통방송국 설립. 하지만 변재일이 속 시원하게 해결했습니다. 변재일은 충북도와 공조를 통해 꾸준히 정부를 설득했고 충북교통방송국 건립 설계비 7억 원, 임시개국비 45억 6,800만 원 국회 증액 등 총 109억 6,800만 원에 달하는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충북교통방송국 설립을 통해 변재일이 충북의 안전을 챙깁니다.